오늘은 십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까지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음, 이제 아비멜렉의 사건은 이제 어제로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예, 이 십 장은 어, 다음번에 있을 어, 십일 장 이제 이십구 절 어, 입다의 승리가 나오죠. 입다의 승리가 십, 십, 십일 장부터 나오는데, 예, 오늘 십 장은 그 입다가 나오면서 승리하게 되는 그런 것들에 대한 그 배경을 예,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십 장에서는 음, 이제 어떤 큰 사건이라기보다는 십일 장의 서론이다라고 이제 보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대사사, 소사사 이렇게 나누는데, 소사사가 나오고 대사사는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은 잘 알지 못해 생소한 사람들이 나오는데, 어, 이제 그런 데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 장 보면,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아비멜렉의 후에, 아비멜렉의 이제 후, 아비멜렉이 죽은 다음에 보면은 그 아비멜렉이 아주 그 나쁜 사람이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스라엘 역사에서는 그를 지도자로 보고, 어, 또 어떤 그 지도자의 계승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걸 보면은 참 재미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눈에는 어, 아주 어, 버림받은 사람의 눈이지만 때로는 사람들에게는 그래도 뭐 자기들의 그, 어, 뭡니까 지도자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비멜렉 후에 잇사갈 사람 도도의 손자 부아의 아들 돌라가, 어쨌든 이름이 예, 생, 생소한 이름이에요. 예, 돌라라는 애인데, 어, 그 돌라라는 사람이 누구냐 할 때는 잘 모른다. 특별히 언급이 없고 그저 여기 사사기서 십 장 일 절 이 절 나왔는데 그것도 뭐 돌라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어, 에브라임 산지 밑에 거하였다. 잇사갈 지파였었는데 삶은 에브라임 지파에서 살았다. 이 정도만 이야기한 다음에 곧바로 어, 이십삼 년 만에 죽음에 그냥, 그냥 곧, 곧바로 죽어요. 그런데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 사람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아, 이런 사사가 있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어, 일을 거의 하지 않고, 어, 지나가는 사사를 우리는 소사사다. 그럼 이 소사사가 뭡니까? 일을 간단히 했느냐? 뭐 한 뭐 삼, 사 년 했느냐? 아니에요. 이십삼 년 동안 다른 사사에 결코 뒤지지 않는 기간을 예, 일을 한다 이 말이죠. 일을 해, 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그가 죽고 이십삼 년, 아니 삼 절, 삼 절 말씀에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났는데 이 야일도 소사사거든요. 그런데 걔도 이십이 년 동안을 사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둘이의 사사의 기간이 거의 오십 년이에요. 둘, 둘의 기간이. 그러니까 이제 이들의 그 사사의 기간은 결코 짧지가 않다. 결코 짧지가 않은데, 어, 이제 이걸 우리가 본다 그러면은 이 사사기의 저자가 아주 그 뭡니까? 정확하게 이 사사도 중요한 일을 했을 거예요. 했는데 이게 구속사의 관점에서 정확하게 어, 뭡니까? 어떤 그 어, 필요가 없는 건 다 잘라버렸다라는 걸 보일 수가 있어요. 필요가 없는 것은 구속사의 관점에서 필요가 없는 건 다 잘라버리고 어, 딱 그 맥을 잡고 가, 가고 있는 저자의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예, 저희들도 이제 설교를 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은 어, 이제 제가 보통 그 한 오십 분 가까이 설교를 하게 된다 그러면은 에이포 용지 일곱 장, 일곱, 일곱 페이지 정도를 준비를 하면은 한 오십 분 가까이 돼요. 일곱 페이지 정도를 하면, 어, 십 포인트로 해가지고. 근데 이제 거의 보면은, 어, 열 페이지 이상을 준비를 해요. 열 페이지 이상을. 그리고 마지막에 서너 페이지를 빼는 작업이 제일 힘듭니다. 서너 페이지 빼는 작업이. 그게. 예. 어느 걸 뺄 게 별로 없어요. 뺄 게. 그런데 제가 만약에 그걸 안 빼면 한 시간 뭐 훌쩍 넘어갈 거기 때문에, 그러면 너무 과도하기 때문에 빼긴 빼는데, 그럴 때 빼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그러면서도, 어, 그 맥을 전혀 놓치지 않고 흐름이 어색하지 않도록 이렇게 또 빼는 작업을 하는데, 그게 사실은 중요합니다. 그게. 그래서 정말 이 성경을 보면은요, 아, 정말 이 성경이 명품이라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 매우 중요하지만, 매우 중요하지만 다른 구속사와 그 겹치거나, 그렇죠, 겹치거나 또 이것을 필수적으로 넣지 않아도 될 것들은 과감하게 가차없이 빼버리는 게 성경이에요. 그래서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렇게 사역을 한 두 사사의 생격도 다 빼버립니다. 싹 빼버리고 쭉 지나가는 거예요. 그냥 대단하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이, 이 십 장 일 절 이 절은 예, 그렇게 예, 돌라의 이야기가 나오고 삼 절 사 절은 야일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돌라보다는 야일의 얘기가 좀 더 더 나와요. 사 절 말씀에 그에게 아들 삼십이 있어. 야일에게는 아이들이 삼십 명이 있는데요. 재밌는 게 뭐냐면 어린 나귀 삼십을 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당시에 군마, 예, 군마를 탄 사람들은 어, 전쟁의 영웅이고요. 전쟁의 영웅. 그 다음에 어린 나귀, 나귀를 탄 사람들은 평화의 상징이에요. 그 평화의 상징이고 더 나아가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더 나아가서 매우 부자다 이 말입니다. 당시는 사람들이 나귀를 못 탑니다. 그런데 나귀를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아주 부자고, 그게 부자가 될 이유는 뭡니까? 평화를 잘 지켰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거예요. 평화를. 전쟁이 나면은 나귀 못 타죠. 말 타고 다녀야 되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그 지역을 잘 다스리는 뭐예요? 위에 있는 사람이다라는 증거가 뭡니까? 어린 나귀를 탄 거예요. 평화의 왕의 상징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이 야일이 그 지역을 잘 다스리고 있다는 뜻이 바로 지금 여기에 어, 그 야일의 자녀들이 예, 음? 아들들이 삼십 명이 있는데 그 삼십 명이 각자 어린 나귀 하나씩을 들고 있는 대단히 부자예요. 대단히 부자. 예. 우리로 말한다면 제가 아들이 한 명 있는데 전부 다, 다 승용차 하나씩 다 끌고 다니는 거예요. 좋은 거. 다른 사람들은 타고도 못 다니는데 지금의 승용차 개념 말고 옛날의 승용차 개념 보시면요, 어마어마한 거죠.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시골에서 어렸을 때 저희 집에 전교에서 자가용이 저희 집에 하나 있었거든요. 전교에서, 학교 전체에서 저희 집이 자가용이 하나 있어요. 그것도 이제 교회 차인데 그때는 교회 차인지 모르고 우리 차인 줄 알고 막 좋아했었는데 전체에서 자가용 한 대. 제가 갑부집 아들이란 소문이 나 있을 정도로. 예. 포니 원. 예. 그때의 모든 자녀들이 자가용이 한 대씩 있었다 생각해봐요. 그때. 그건 그 지금하고는 전혀 다른 분위기죠. 그렇죠? 그런데 그런 식으로 이 야일은 엄청난 부자였어요. 사사가 돼서 엄청난 부자가 된 건지 사사가 되기 전부터 엄청난 부자인지는 정확히 모르나 엄청난 부자인 것은 맞고, 두 번째 느낌은 뭐냐면 사사가 되기 이전부터 부자의 가문이었다는 것이 느껴지는 거예요. 느껴집니다. 보면은 왜 느껴지냐 그러면 어, 그 사절에 그에게 아들 삼십이 있어 나, 어린 나귀 삼십을 탔고 성읍 삼십을 두었을 때 성읍도 삼십 개나 있어요. 아들들에게 성읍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이게 엄청난 부자입니까? 이게 그 성읍들은 길르앗 땅에 있고 오늘까지 하봇 야일이라 칭하였더라. 이 하봇 야일이 뭐냐 그러면요, 야일은 그 아버지 이름 야일이에요. 야일인데 하봇은 마을입니다. 마을. 그러니까 야일의 마을이에요. 이 야일의 마을이 어, 이 그 히브리 원어로 보면은 야일 이후부터 만들어진 마을의 이름이 아니고 이전부터 쭉 과거 분사형으로 있어 왔었던 거예요. 하봇 야일이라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야일의 가문은 사사가 되기 이전부터 부유했다라고 추측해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 야일이 예, 사사가 되기 이전부터 쭉, 어, 어, 하봇 야일이란 마을을, 그러니까 성이 뭐 아마 제 느끼기에 뭐 쭉 한 성씩 해가지고 어, 삼십 개 성이 뭉쳐 있었던지 아니 군데군데 있지만 하여튼 그 지역 전체를 하봇 야일이라 이렇게 말할 정도로 엄청난, 예, 부자였습니다. 그런, 예, 그런 부자가, 어, 이십이 년 동안, 예, 사사를 담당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런 부자들에게 대해서 뭐합니까? 그렇게 반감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 어, 어제 어떤 이제 의사랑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그, 그 의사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그 뭡니까? 그, 왜 우리가 여러분 병원에 가게 되면은, 병원에 가게 되면은 일 인당 얼마 냈고 의료공단에서 얼마 나오잖아요, 의사한테. 우리는 한 삼천 원 내면은 의료공단에서 한 만 이천 원 정도, 일 인당 만 오천 원 정도가 의사한테 떨어진대요, 일 인당. 근데 그게 백 명까지, 월 백 명까지는, 어, 백 퍼센트가 떨어져요. 근데 백 명이, 백 명에서 백삼십 명인가 백오십 명인가 딱 올라가게 되면은 팔십 퍼센트만 떨어지는 거예요. 팔십 퍼센트만. 내가 의료공단에서 받아야 될 금액의 백 퍼센트를 못 받고 팔십 퍼센트만. 그 이상이면 오십 퍼센트만. 그러니까 의사들이 백 명 이상을 보지 않고 그 이후부터는 안 봐요. 그냥 그 이후에도 열심히 하면 돈을 좀 더 벌긴 하는데 열심히 하는 것에 비해서 비율이 확 떨어지죠. 그죠? 그러니까 하는 말이 뭐냐면은 지금 이 사회는 사람을 일을 열심히 하게끔 안 만든다. 그래, 안 만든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열심히 노력하게 되면 노력한 만큼 가져가는 게 그게 사람들이 열심히 하게 하는 건데 그 비율에 따라 조정을 해보니까 그냥 이만큼만 하고 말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억척스러운 게 아니라 한국 사람들은 열심히 노력하면 그동안 노력한 만큼 벌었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했던 거예요. 이제는 사회 구조적으로 열심히 못하도록 만든 구조가 됐답니다, 여러분. 이게 다 뭐에서부터, 예, 뭡니까? 뭐에서부터 연유가 되냐 그러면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누군가가 열심히 해서 돈을 많이 벌어가게 된다 그러면은 기분이 나쁘게. 그런데 그 의사들도 어떨까요? 적당히 일을 하고 백 명이 넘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거의 일을 안 보거나 집에서 이제 그야말로 집에서 놀, 놀고 재미있게 노는 거죠. 이런 것들을 보면은 참 이 한국 사회가 좀 걱정이 많이 되는 거예요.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노력한 만큼 가져가게 되면은 열심히 노력하는 기쁨이 있고 사회가 전체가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뭐 어때요? 게으르지 않고 으쌰으쌰하는 분위기가 되는데 이제는 서서히 저기 서양의, 음? 북, 북유럽, 북유럽 같은 경우는 대단히 사회주의가 발전한 국가거든요. 그런 나라는 오후 네 시 문 닫고 다 퇴근하잖아요. 아시잖아요. 오후 네 시면 퇴근해요. 정말 좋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거기서 일 년만 살아봐요. 응? 아르헨티나에서 일, 내가 한 달만 살아도 미쳐버릴 것 같아요. 오후 네 시가 되면 전부 다 퇴근하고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뭡니까, 그 주변에 마을에 있는 그, 어, 공원 같은데 잔디가 있는데 다 앉아가지고 음료수 먹고 그러는데 너무 나태해 보이는 거예요. 제 눈에는. 저, 젊은 애들이 무슨 네 시부터 저렇게 앉아가지고 뒤로 누워져가지고 저렇게 어, 커피 먹고 있는지 보면은 오후 네 시면 열심히 일을 해야 될 때인데 다 와가지고 왜? 그렇게 사회가 제도가 딱 되면요, 사람이 점점 점점 게을러져요. 점점 자기도 모르게 점점 게을러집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것이 얼마나 좋은 문명이라고 그렇게 자꾸 따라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을 존중해주고 존경해주고 박수쳐주는 국가가 좋은 것이지, 그렇게 돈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 어, 제재를 하고 더 이상 열심히 하지 마라 이렇게 해버린다 그러면 우리나라가 특징이 뭡니까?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랑 달라요. 우리나라는 절대로 땅이 넓지 않고 자원이 많지가 않아요. 우리나라는 오직 인적 자원에는 없어요. 근데 그 인적 자원조차도 느슨해지기 시작하고 게을러지기 시작한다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될까요? 음? 대한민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저희 집이 삼 대 사 대째 부자야. 부자인데 여러분은 이제, 이제 열심히 뭐 부모도 안, 안 만나는데 이제 막 부자가 됐어요. 그렇죠? 그런데 저하고 여러분이 월급이 비슷해요. 월급 비슷합니다. 한 달에 삼백씩 받아요. 저도 삼백 받고 여러분 받아요. 근데 저는 삼 대째 부자야. 그러니까 집에 뭐가 있습니까? 부동산이 엄청나게 있어요. 어디 가니까 부동산 건물도 하나 있고 어디 가니까 뭐 있고. 어때요? 저는 경제가 어려워도 부동산에서 먹고 사는 것만은 충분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이제 이제 부자가 되기 시작해가지고 월급이 나랑 똑같아요. 근데 부동산 하나도 없어요. 어, 부모님 전부 다 그냥 시골 분이에요. 그런 삼백 받은 사람과 부동산이 많고 쫙 갖고 있는 것도 여러 가지 많은데 삼백 버는 거하고 여러분 다릅니다. 다른 외국은요, 삼 대 사 대 부자예요. 전부 다. 그래서 걔네들은 자원도 많고 가만히 있어도 먹고 살고 돌아가게 많아요. 근데 우리는 딱 멈추면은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서양을 따라가려고 그래요. 정말 이스라엘, 아 저기 뭡니까? 이, 이, 그 스페인이나 이탈리아 있잖아요. 가만히 있어도 세상에서 여행 와가지고 여행으로 벌어들인 것만 삼성전자하고 현대자동차가 벌어들인 것보다 더 많아요. 여행으로 벌어들인 것. 가만히 있어도. 우리는 무슨 놈의 동네가 여행을 오는 사람도 중국 여행은 없어요. 음, 근데 걔네들은 가만히 있어도 프랑스 얼마나 여행을 줬습니까? 스페인, 이탈리아, 그리스. 걔네들은 뭐 독일, 얘네들은 그냥 그만 여행 와라, 그냥 죽겠다, 그렇게 할 정도로 사람이 가서 돈을 뿌려주는데 아무 일도 안 해도 그렇게 뿌려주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저기 북유럽, 스칸디나 반도 이제 노르웨이, 덴마크, 얘네는 가만히 있어도, 여러분 노르웨이는요 우리나라보다 땅이 훨씬 넓은데 인구는 오백만 밖에 안 되고요. 나무가 얼마나 많은지 가만히 있어도 나무가 자라요. 가만히 있어도. 그래가지고 그 나무만 베고 노르웨이 그 뭡니까 뭐 이렇게 목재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만 베어도 이 뭡니까 카나다도 그런답니다. 카나다도 동쪽에서 서쪽까지 쭉 쳐서 이렇게 나무를 베우면은 또 뒤에서 자라. 그러면 여기 서, 서, 동쪽부터 서쪽까지 쭉 베는데 백 년 걸린답니다. 백 년. 그럼 다시 동쪽 가면 또 다 자라 있어요. 그럼 또 서서히 자라요. 여러분 공장이 필요 있나요? Made in Canada 무슨 어, 대기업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래도 우리보다 훨씬 잘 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걸 본받아요. 아, 쟤네들 삶이 윤택하네? 그러고도 일 인당 얼마씩 버네? 야, 우리나라 저렇게 한번 해볼까? 그렇게 하게 되면 우리는요, 신흥 부자라 부동산도 없고 재산도 없어요. 당장 지금 우리 국민에게 월급이 안 들어오면 우리는 그냥 나락으로 떨어질 그런 나라인데, 조금 월급 좀 벌고 좀 살만하니까 눈을 딱 들어가지고 북유럽이나 어, 남유럽, 중유럽 수백 년 동안 전 세계를 주물락주물락 했던 그 부자들을 딱 보고 우리 저렇게 살자. 그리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의 밑에는 부자를 값없이 여기는 그런 베이스가 너무 우리 민족들의 정서에 깔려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십시오. 야일은 그렇게 부자라 그래도 사사가 되는데 국민들이 아무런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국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분은 재정적인 부의를 받아가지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부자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가난할 수도 있어요. 이걸로 인간을 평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걸로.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혹시라도 그런 마음이 있으면은, 아, 저 사람은 또 하나님이 저 나름대로 은사를 주셨구나. 또 열심히 살아, 살아가는 그런 게으름을 타파하는 것이 있었구나. 또는 정 안 되면, 아, 부모 잘 만나서 좋겠구나.
그러면 끝나면 되는데 그것에 대한 분노와 오기와 시샘과, 응? 같이 어, 똑같이 좀 살았으면 좋겠는데 이런 의식을 갖고 있으면요, 이 국가는 그렇게 예, 밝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시죠? 여기 보면은 그 야일이라는 사람이 그런 자예요. 엄청나게 부자였어요. 엄청나게 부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성경에 나와 있는 사람 중에 몇 번째 안 가는 것 같아요. 부동산 한번 보십시오. 성만 삼십 개인데. 그렇잖아요. 그 다음에 보십시다. 어, 그, 그나마도 이제 오 절에 야일이 죽음에 가몬에 장사되었더라. 야일까지 죽으니까 뭐 무슨 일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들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막아서 막아가지고 평화를 유지했던 거예요. 어, 평화를 유지했습니다. 그들이 죽으니까 그나마 소 사사가였지만 죽으니까 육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러니까 사사들이 있다가 딱 죽으면은 항상 또 뭡니까? 이 죄를 저질러요. 그 죄의 특징이 뭡니까? 우상숭배입니다. 그렇죠? 행하여 바알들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자손의 신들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을 섬기고 여호와를 버려 그를 섬기지 아니하므로. 여기서 암몬과 블레셋 사람의 신들이 맨 마지막에 두 개 나오는데 어, 육 절 이후부터는 이 사람들이 주로 섬기는 신들이 암몬과 블레셋 사람들의 신들을 주로 섬깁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십 장 이전까지는 재밌는 게 있습니다. 십 장 이전까지는 주로 북 이스라엘의 북쪽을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그 이방인들이 침공했어요. 그러면 누가 침, 침입받냐 그러면 열두 지파 중에 북쪽에 있는 지파들이 침입을 받았어요. 그동안에는. 근데 이제 십 장부터는 뭐냐면은 블레셋과 암몬은 이스라엘 남방 쪽에, 남방 쪽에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유다나 베냐민이나 에브라임 지파, 어? 밑에 남쪽에 있거나 중부에 있는, 에브라임이 중부에 있거든요. 중남부에 얘네들이 집중적으로 공격을 당하는데 왜 얘네들이 집중적으로 공격당하냐면 블레셋과 암몬의 신들을 그렇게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뭘 알 수 있냐 그러면 그 전에는 북쪽에 있는 지파들이 북쪽에 있는 지역에 있는 그, 그 가나안 족속들의 신을 섬겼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남쪽에 있는, 예, 신을 섬겼는데 블레셋과 암몬 신을 섬기니까 처음에는 그들의 신을 섬겨요. 근데 두 번째 시간이 한 텀이 지나면 어떻게 되냐면은 블레셋과 암몬에게 억압을 당하게 딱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블레셋 신을 섬기잖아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블레셋이 우리를 지배하기 시작하고 암몬 신을 섬기면 암몬이 우리를 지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렇게 노여움과 진노는 그런 식으로 풀어지는 거예요. 그래? 너가 그게 걔를 중요하게 여겨? 그럼 걔네들 때문에 네가 고통을 당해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블레셋과 암몬으로부터 유대 남쪽이 공격을 당하기 시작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칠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의 손과 암몬 손에 자손의, 자손의 손에 파심에 블레셋과 암몬 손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파셨다. 건네주셨다. 어, 이제부터 한번 혼나봐라 이거예요. 재밌는 게 뭐냐면 육 절에 다시 한번 보면은요. 어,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과 아스다롯과 아람의 신들과 시돈의 신들과 모압의 신들과 암몬의 신들과 블레셋 신들과 온 천지 신이 다 들어와요. 온 천지. 그래서 제가 처음에 그 사사기 말씀을 드릴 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가면 갈수록 더 악해져요. 가면 갈수록. 응? 두들겨 맞았으면 좀 회개를 해야 되는데 그 잠시 맞고 있을 때만 잠시 있다 주춤하다가 또 그 사사가 죽으면 더 악, 더 악. 그래서 그 악의 강도는 점점 세집니다. 오만 가지 잡동사니 신들을 다 데리고 들어와가지고 심지어 마지막에 블레셋과 암몬 신까지 데리고 들어와가지고 말이에요. 전체가 다 동양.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이 이렇게 한 덩어리라 그러면 위쪽에 있는 애들은 위쪽 지파의 사람, 그 가나안의 신을 섬기고, 중부는 중부 가나안의 신을 섬기고, 남부는 남부 가나안의 신을 섬기고, 전부 다 다 모든 신들을 다 받아들이고 있는 상태를 여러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악한 존재이며, 그리고 우리 인간이 얼마나 우상에 취약한 존재이냐 이 말이에요. 얼마나 우상에 취약한 존재이냐. 팔 절 말씀에 그들이 그 해부터 이스라엘 자손을 학대하니 요단 저편 길르앗 아모리 사람의 땅에 거한 이스라엘 자손이 십팔 년 동안 학대를 당하고, 그때부터 이제 십팔 년 동안을 학대를 당했는데 여기서 보면 어떻게 되냐. 요단 저편 길르앗 아모리 사람의 땅. 여러분 길, 요단 저편이 어딥니까? 요단강을 건너기 전이니까 요단 동편이에요. 동편. 요단 동편의 땅에 어, 그, 그 뭡니까? 에브라임 지파, 어, 그 므낫세 반지파, 그 동편에 쭉 있었거든요. 그 동편에 있는, 아, 아니에요. 루벤 지파, 그 동편에 있는 지파가 있었어요. 그 아직 서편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었잖아요. 그 지파를 그 지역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 점령해버린 거예요. 점령. 여기가 지금 그 말이에요. 그 지파들을 점령해버린 거예요. 얼마나 어 그때는 그들이 그 근동을 무시무시하게 했는데 이제는 힘, 힘도 없어. 다 점령을 당합니다. 다 점령을 당하니까 어 그리고 난 다음에 거기를 점령한 다음에 요단 에, 동, 서편으로 이제 요단강을 타고 딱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점령하고 요단 동편을 점령해놓고 나서 어, 그들을 잠잠하게 딱 해놓고 예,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편으로 들어왔다 이 말입니다. 그게 바로 어, 구 절 말씀이에요. 암몬 자손이 또 요단을 건너서 유다 지파와, 이게 유다가 어디입니까? 남부죠. 베냐민 지파가 어디예요? 유다 바로 위에 있죠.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가 어디입니까? 베냐민 바로 위에 있죠. 그 중남부 쪽을 얘네들이 치고 들어오면서 어, 에브라임 족속 침으로 이스라엘의 곤고가 심하였더라.
그 전에까지, 지금 이 십 장 이전까지는 그래도 이스라엘의 북부, 이스라엘 북부를 말씀을 드릴 때 왜 그대, 그래도라고 말씀을 드리냐 그러면 사실은 이스라엘의 핵심은 유다거든요. 유다. 그 유다, 어, 우리 그 신약을 보면 잘 알겠지만 사마리아가 있잖아요. 사마리아가. 그러면 사마리아는 우리나라 전체 지도로 본다 그러면은 어, 저기 뭐냐, 삼팔선까지 이, 이하를 만약에 이스라엘을 본다. 삼팔선 이하 꼭대기가 이스라엘 맨 끝이다. 단지파다라고 보면은 사마리아는 충청도 지방이에요. 충청도 경기도 지방이 사마리아 지역. 그 다음에 이 전라남도 지역이 유다지파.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전라북도 지역이 예, 어, 에브라임 지파. 그렇죠. 그 바로 위가 사마리아예요. 그럼 여러분 이 사마리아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무엇이 있습니까? 혼혈족이죠. 혼혈. 어? 그래가지고 그 사마리아 지파를 엄청 미워했던 애가 누굽니까? 유다 지파죠. 유다 지파는 사마리아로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전라도 사람이 서울 오는데 어디로 가냐면 강원도로 해서 서울로 가요. 사마리아가 싫으니까. 강원도로 해가지고 서울로 가요. 아이고, 나 그 땅 밟기 싫다. 그랬더니가 유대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뭡니까? 엄청나게 성경과 전통을 지키려고 노력한 족속들이 유대지파예요. 여기에 비해서 원래 북쪽에 있었던 중북쪽에, 중부 북쪽에 속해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이방인들과도 혼혈이 금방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지파가 이방인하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혼혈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 사마리아 지파애들을 엄청나게 싫어했습니다. 오히려 그 사마리아 지파를 이방인보다 더 싫어했어요. 그 혼혈 자손들을. 그만큼 이스라엘에서는 중북부에 있는 애들은 그 이스라엘 전통에 대해서 약했고, 남부에 있었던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 전통에 대단히 꼿꼿한 그런 인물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드디어 유다 지파가 블레셋과 암몬 족속이 지배를 당하고, 그 지배를 당하기 전에 어떤 사건이 있었습니까? 그들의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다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디어 유다 지파도 곤고함을 당한다라고 말한 이유는 뭐냐면, 이스라엘은 그동안 유다 정도는 지켜주고, 지켜주고 있었다. 유다 지파 정도는 그동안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그 우상 숭배가 유다 지파까지 전부 다 퍼져버렸다. 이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그러니까 더 이상 뭡니까? 소망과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뒤에 보면 알겠지만 십 절 보십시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여. 바알을 섬겼잖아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않았느냐 쭉 하면서, 다른 때는 부르짖기만 해도 하나님이 역사했는데 이제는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역사를 안 해요. 역사를. 참 보면은 어, 뭡니까? 하나님은 이제 기회를 주-, 이게 일, 이 년이 아니에요. 아까도 볼가 했지만 이 사사 돌라와 야일이 거의 오십 년을 했습니다. 오십 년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짧은 시간들이 아니에요. 이 긴 시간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전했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채찍과 당근을 주시면서 끌어다녔는데 그게 끊어지자마자 곧바로 그 이 엄청난 우상들을 쫙 받아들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뭡니까? 하나님도 그들의 기도의 응답에 점점 더뎌지는 거예요. 점점 더뎌지면서 이스라엘은 그에 반해서 점점 더 악해지고 하나님은 점점 더 기도의 반응이 더뎌지고 이런 식으로 이스라엘은 더 음침하게 사망의 골짜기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 그런 과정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